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구본형 전도사님이에요. 둘째 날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남기신 7마디 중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워볼 두 번째 말씀은 바로 구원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천천히 세 번 읽어볼 텐데 밑에 있는 동그라미 3개에 체크, 체크, 체크 표시를 하면서 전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두 번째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배운 예수님께서 남기신 첫 번째 말씀이 바로 무엇이었죠? 바로 용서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을 보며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멸시했습니다. 네가 유대의 왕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찌 너는 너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냐? 하면서 예수님의 속옷을 찢어서 나눠갖고 예수님을 조롱하며 비웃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로마의 군인들을 용서하셨죠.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양옆에 있던 강도들의 이야기입니다. 강도 중에 한 명은 예수님을 욕하며 예수님을 저주했지만 나머지 다른 한 명의 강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강도들은 죄가 있어서 그에 대한 합당한 처벌이었던 십자가형이 당연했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이 강도는 알고 있었죠. 이 두 강도는 과거에 똑같이 죄인이었지만 한 명의 강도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 예수님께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저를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가셨을 때에 저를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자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43절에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거할 것이라는, 즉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있을 것이라는 구원의 약속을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등부 친구들, 우리도 이 강도와 같은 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 제가 비록 예수님 앞에 우리 보잘것없는 죄인이지만, 예수님 앞에 자랑할 것 없는, 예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인이지만 그런 저도 용서해 주시고 저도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도 함께 뛰놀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저에게도 부어주시옵소서 기도하면 이 강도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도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매일 매순간 생각하고 기억하며 마음에 새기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 묵상 함께 해볼까요? 첫 번째 말씀 묵상입니다. 자신을 기억해달라는 강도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낙원은 어떤 곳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말하신 낙원은 바로 어떤 곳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함께 생각해 볼까요? 두 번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두 강도는 예수님을 향해 각각 어떤 말을 했나요? 39절과 40절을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보며 예수님께서는 어떤 강도의 기도를 들어주셨는지 함께 생각해보고 적어볼게요. 세 번째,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있을 거라 약속받은 강도와 그렇지 못한 강도 사이에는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된 강도는 어떠한 이유로 복을 받은 것일까요? 오늘의 말씀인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을 함께 따라 적어보아요.
오늘의 이 말씀을 영어로는 어떻게 쓰는지 시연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말씀을 영어로 읽어볼 거예요. 선생님이 영어로 읽어줄 테니까 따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같이 읽어보아요. Assuredly, I tell you, today you will be with me in paradise. Luke 23:43. 이제는 선생님이 이 영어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알려주도록 할게요. Assuredly, I tell you. 진심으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Today you will be with me. 오늘 너가 나와 함께 할 것이야. 함께 있을 것이야. In paradise. 천국에. Luke 23:43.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 별로 어렵지 않죠? 이제는 선생님이 읽어줄 테니까 책에 한번 따라 쓰면서 같이 읽어보아요. Assuredly, I tell you, today you will be with me in paradise. Luke 23:43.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읽고 끝내도록 할게요. Assuredly, I tell you, today you will be with me in paradise. Luke 23:43. 아멘.
초등부 친구들, 시연 선생님과 함께 영어 잘 배우고 왔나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마지막 기도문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며 둘째 날 예수님의 가상칠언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한 목소리로 기도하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죄인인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고 싶어요. 용기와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모든 초등부 친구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일 예수님께서 남기신 세 번째 말씀을 가지고 만나요. 안녕!